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지수의 확장, 곧 지수 법칙을 우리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적용하는 그 연산, 연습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예제를 풀면서 이제 지수 법칙을 좀 적용하는 훈련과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제일 끝에 제곱근이 있죠. 얘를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안에서부터 바꿔볼까요? 이거는 사의 세제곱근이니까 자, 삼분의 일이 될 거고, 네제곱근 팔이기 때문에 팔의 사분의 일 승 이렇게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제일 겉에 제곱근이 있기 때문에 자, 이분의 일. 자, 일 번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맞나요? 그 다음에 밑이 이인 i로 다 바꿔보도록 할게요. 사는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에 자, 삼분의 일 곱하기 팔은 이의 세제곱에 자, 사분의 일, 요 전체에 자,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분의 삼, 요 전체에 이분의 일, 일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자, 사분의 삼, 요 전체에 다시 이분의 일. 자, 얘들 다 더하면 십이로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더하기 팔 더하기 구 전체에 다시 이분의 일. 자, 이에 십이분의 자, 이십구, 요 전체에 자, 이분의 일. 따라서 다시 지수의 곱 곱하기 이분의 일은 이에 이십사분의 이십구. 저 K 값은 자, 이십사분의 이십구가 되겠네요. 자, 지우고 다시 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보면 또 제곱근, 제곱근, 제곱근이 연속적으로 되어 있네요. 이 안에서부터 한번 제곱근을 이렇게 벗겨 보도록 할게요. 제곱근 A니까 얘는 A의 이분의 일이죠. 자, A의 이분의 일 앞에 A가 곱해져 있네요. 자, 여기 A가 곱해져 있는데 또 그거에 다시 이렇게 제곱근이 씌워져 있습니다. 그럼 요거에 다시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 앞에 또 뭐가 곱해져 있죠? 다시 A가 곱해져 있죠. 그 다음에 요 전체에 다시 이분의 일이 돼 있네요. 요거 먼저 계산하는 겁니다. 얘가 요 놈입니다. 자, A 곱하기 요 안에 있는 거는 A의 자, 이분의 삼이죠. 여기 지금 일이 있으니까 요 놈의 자, 이분의 일, 요 전체의 이분의 일 승. 자, 얘는 A의 이분의 삼과 이분의 일을 곱하죠. 그럼 얘는 사분의 삼이 될 거고, 자, 요 놈의 이분의 일, 얘는 A의 자, 일 승, 사분의 사죠. 사분의 사랑 사분의 삼을 더하니까 사분의 칠이 될 겁니다. 자, 요 놈의 다시 이분의 일, 얘는 A의 다시 팔분의 칠이 되겠네요. 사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요 놈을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네제곱근 a가 먼저 있네요. 네제곱근 a니까 쟤는 a의 자, 사분의 일 승이죠. 그거에 다시 제곱근이니까 이분의 일. 자, 맞습니까? 얘는 그러면 a의 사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곧 a의 팔분의 일. 자, 문제에서 요놈과 요놈을 자, 곱하라고 했습니다. a의 팔분의 칠 곱하기 a의 팔분의 일은 a의 팔분의 칠 더하기 팔분의 일이니까 a의 팔분의 팔, 일 승, 곧 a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얘는 지수가 유리수일 때 얘는 합차를 적용해야겠네요. 자, 우리가 이제 합차를 적용할 때도 네모 더하기 세모, 네모 마이너스 세모. 자, 이렇게 되면 네모의 제곱 마이너스 세모의 제곱. 자, 이렇게 합차를 적용할 수 있겠죠. 얘는 x의 사분의 일 승을 네모라고 하고 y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승을 우리가 세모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네모 더하기 세모, 네모 빼기 세모. 자, 요런 구조가 되겠죠. 자, 요거를 다시 풀어보면 x의 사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 자, 요렇게 정리되고, 자, 요놈에 뭐가 곱해져 있죠? x의 이분의 일 더하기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졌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지수법칙, 지수의 곱이죠. x의 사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자, 이분의 일, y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요거랑 자, 요거를 곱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다시 네모 세모가 보이죠? x의 이분의 일 승이 네모, 여기 네모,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 세모, 여기 세모, 네모 빼기 세모, 네모 더하기 세모. 자, 네모의 제곱, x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세모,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자, 지수의 곱, x 이분의 일 곱하기 이는 일, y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는 y의 마이너스 일 승. 따라서 x 마이너스 y분의 일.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일 학년 때 배웠던 곱셈 공식을 지수가 유리수인 식에 적용해서 전개해보자. 자, 다음 예제를 보도록 하죠. 자, 예제 팔 번을 보면 이게 굉장히 전형적인 문제인데 a의 이엑스승이 오라고 했네요. 그러면 주어진 식을 우리는 a의 이엑스 제곱, 자, 요 모양으로 다 바꿔줘야 돼요. 자, 일 번을 보면 이게 x의 마이너스 x니까 얘를 ax 빼기 에이엑스분의 일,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분모도 ax 더하기 에이엑스분의 일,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번분수 구조니까 분자 분모의 요 에이엑스 제곱, 요 에이엑스승을 좀 없애줘야죠. 굉장히 불편해 보이잖아요. 쟤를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 이제 분자 분모에 뭘 곱합니까? 에이엑스승을 자, 똑같이 곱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해주면 얘는 이제 분배해서 들어가겠죠. 자, 에이엑스의 제곱이니까 에이엑스의 자, 제곱. 얘는 에이엑스, 에이엑스 이제 약분되죠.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자, 얘도 이렇게 곱해지면 에이엑스승의 이제 제곱, 약분, 약분되고 이제 더하기 일. 맞나요? 여기 이제 지수법칙 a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일, a의 이엑스승 더하기 일. a의 이엑스승이 자, 오라고 했으니까 얘는 오 마이너스 일, 오 더하기 일. 따라서 육분의 사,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얘도 a의 이엑스승으로 바꿀 건데 얘는 a의 삼 엑스고 여기는 a의 마이너스 삼 엑스네요. 자, 쟤를 번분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a 삼 엑스 승분의 일. 자, 이렇게 바뀌겠죠. 얘도 삼 엑스 더하기 a x분의 일. 자, 여기가 x네요. 자, 뭘 곱해줄까요? 뭐 a의 삼 엑스승 얘를 곱해줘도 되고, 뭐 얘 a의 x승을 곱해줘도 되고, 뭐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a의 삼 엑스승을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분수의 저 분모를 없애려고 곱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삼 엑스승이 이렇게 곱해주면 a의 삼 엑스 곱하기 a의 삼 엑스. 자, 얘는 a의 삼 엑스, a의 삼 엑스 약분되니까 얘 더하기 일이 되겠죠. 자, 여기는 a의 x승에 a의 삼 엑스승을 곱했죠. a의 삼 엑스, 얘는 에이엑스분의 a의 삼 엑스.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를 다시 정리하면 a의 삼 엑스 곱하기 a의 삼 엑스는 얘는 지수의 합이니까 a의 육 엑스 더하기 일, a의 x와 a의 삼 엑스, a의 사 엑스죠. a 삼 엑스를 에이엑스로 나누면 자, 지수의 차 a의 자, 이 엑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a의 이 엑스승이 오라고 했으니까 그럼 a의 사 엑스는 에이 이 엑스에서 이제 제곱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오의 제곱이 될 거고, 자, a의 육 엑스는 a의 이 엑스를 우리가 이제 세제곱한 겁니다. 곧 오의 세제곱이 되겠죠. 얘는 이십오고 얘는 백이십오. 얘들을 그대로 요식에 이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백이십육이 될 거고, 얘는 이십오 더하기 x의 제곱은 오. 자, 요렇게 되겠네요. 그 삼십분의 백이십육. 자, 육으로 약분하면 오분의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를 보도록 하죠. 자, 이것도 굉장히 전형적인 문제인데, 요 지수에 관한 식이 주어졌죠. 요 지수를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 첫 번째 조건부터 보도록 할게요. 육십칠의 x승이 자, 이십칠이라고 했죠. 근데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x분의 삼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x분의 일 승을 해주는 거예요. x분의 일 승. 자, 요 놈의 x분의 일 승을 해주고 얘도 똑같이 x분의 일 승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는 그냥 육십칠이 되겠죠. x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자, 요 놈은 삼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삼의 x분의 삼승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요 x분의 삼승이, 자, 마찬가지로 육백삼 와이는 자, 팔십일이죠. 팔십일은 삼의 자, 네 제곱입니다. 얘는 양변에 뭘 해줄까요? 자, y분의 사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y분의 일 승을 해줍니다. 똑같이 이렇게 y분의 일 승을 해줘요. 자, 그러면 좌변은 y 곱하기 y분의 일이니까 얘는 그대로 이제 육백삼이 될 거고, 삼의 y분의 일 곱하기 사니까 y분의 사. 자, 여기도 이제 y분의 사가 나왔네요. 자, 지수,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x분의 삼과 y분의 사를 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수끼리 차를 만들어줘야 돼요. 지수끼리 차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주어진 두 식을 그냥 나눠줘야 되겠죠. 자, 요 일 번식과 요 이 번식을 나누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곧 이분의 일을 하면 얘는 육백삼분의 육십칠은 삼의 x분의 삼승 나누기 삼의 y분의 사승. 자, 요 놈이 이제 지수의 차가 적용되니까 삼의 x분의 삼승 마이너스 y분의 사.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 모양이 그대로 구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육백삼분의 육십칠을 계산해 봐야겠네요. 얘는 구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구분의 일은 삼의 제곱분의 일이죠. 삼의 제곱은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죠. 밑이 삼, 삼으로 같기 때문에 지수가 같아야 되겠죠. x분의 삼 마이너스 y분의 사는 자, 이렇게 요 마이너스 이랑 같아져야 되는 겁니다. 지수 단원은 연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지수를 실수로 확장시켰을 때 우리가 지수 법칙을 잘 적용할 수 있느냐, 그거를 판단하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지수 법칙을 이제 활용하는 문제들을 여러 번 풀어봄으로써 좀 익숙해지면 충분히 이제 정복할 수 있는 단원입니다.